세계 요리먼 대회에 나가 챔피언이 된 찬이는 아파치가 아빠란 사실 때문에 붙잡히고 만다. 결국 초키의 부모님을 구하고 사천왕의 비밀기지에서 무사히 탈출하는 데 성공하지만
어때, 아빠? 제 솜씨도 쓸만하죠? 아빠! 에그,
이제야 정신이 드나 보군. <laughs>
에그?
난 썬더맨이라고 한다. 그리고 이쪽은 메이. 우린 여기서
으아, 괴물이야!
나는 야랄라 유쾌한 메시카시 당신과 함께면 언제나 랄라.
여긴 튼튼 브라보 섬이다. 우린 이 섬에서 열대지방 요리에 관한 연구를 하고 있지. 그건 그렇고 이 섬으로 떠밀려온 걸 보니 운 좋은 녀석이구나. 먹어라. 얘긴 나중에 들어도 늦지 않으니까. 우선 체력부터 보충하도록.
우와, 레몬차예요. 우와, 요리몬들이 한가득이네요. 썬더맨, 저 요리몬들하고 한판 겨뤄봐도 될 거야? 나 자신 있는데.
<laughs> 말을 말아야지.
우와, 맛있겠는걸? 굉장하다. 닭고기를 미리 데쳐서 비린내를 없앤 국물. 위에 얹은 향긋한 유자와 나물이 식욕을 돋궈주는걸? 이런 오묘한 맛은 처음이야. 평범한 재료로 이토록 구수하고 감칠맛 나는 수프를 끓여낼 수 있다니. 이것만 마시면 온몸에 쌓인 피로가 쫙 빠져나갈 것 같아. 아, 행복해.
음, 메이가 만든 특제 수프를 거기까지 꿰뚫어 보다니. 찬이 너도 요리사인 모양이구나.
음.
요리먼 대결에서는 어느 정도 실력인지 궁금한걸. 어때? 밥 먹고 나서 겨뤄볼래?
네, 해요. 하자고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메이 저 아이 만만치 않은 실력을 갖춘 게 틀림없어. <laughs> 기대하시라.
삼 대 삼 대결로 끝까지 남는 쪽이 이기는 거다. 둘 다 최선을 다해서 싸우도록. 그럼 요리먼 결투 시작!
어, 어. 에그포, 실력을 보여줘라!
나와라! 도넛에서 태어난 요리몬! 도넛! 도넛! 꿀꿀 솜사탕!
잠에 취하게 만드는 쿨쿨 솜사탕이다.
버림없다. 나한텐 잠 깨는 약초가 있거든. 빛나라, 냠냠 파워!
어디?
냠, 냠냠 파워가...
도넛!
배고파! 냠냠 파워 쓰는 걸 방해하다니 넌 비겁해!
천만의 말씀. 내가 불리해질 걸 뻔히 알면서 그냥 두고 보는 바보가 어디 있나. 방해도 전투 기술 중 하나다.
뭐야?
넌 아직 멀었어.
뭘 하나, 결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겨우 이 정도에서 포기할 셈인가?
인정사정 볼 거 없다 이거지? 나와라! 스모키 건맨!
창창! 스모키 건맨! 나만 믿으라고, 친구!
이번엔 샌드위치에서 태어난 요리몬이다! 나와라, 샌드마녀! 아! 안녕!
Oh my God!
왜 그래, 스모키 건맨?
건맨은 신사잖아. 숙녀를 상대로 총을 뽑는 건 신사로서 도리가 아니지. <laughs>
아, 건맨 오빠 멋져!
답답한 소리 제발 집어치워! 이건 명예를 건 결투라고 알았어?
No, no! 건맨은 신사라니까.
아유, 이게 뭐야?
<laughs> Oh, no!
아름다운 장미에는 가시가 달려있는 법.
아, 말도 안 돼!
어째 이런 일이!
네?
으아!
그만 항복하시지.
잠시 한눈 판 사이 공격을 하다니 비겁해!
천만의 말씀. 상대방의 움직임을 정확히 파악해서 유리한 공격 기회를 잡는 거야말로 고난도 기술 중 하나다. 이제 남은 요리몬은 단 한 명. 선택은 두 가지. 이쯤에서 순순히 패배를 인정하든가 아니면
날더러 비겁한 녀석들한테 무릎을 꿇으라고? 나와라, 폭파력! 예, 맛 좀 마셔!
난 연약한 숙녀라고. 숙녀를 괴롭히면 밉지롱.
나한테나 또 해!
마지막이다! 게살프로 캐치했던 요리만! 나와라, 크레토!
그래, 그래서
고마워. 크레통 요리몬을 내보내줘서. 잘 알겠지만 저 크레통의 약점은 아, 이거라고! 삼 단으로 이루어진 크레통은 가운데 부분만 공격하면 균형이 무너져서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해. 해보나 마나 이번 결투는 메이 네가 졌어!
응, 글쎄, 과연 그럴까?
어? 북하룡!
아, 아, 그래서, 그래서,
메이가 내보낸 크레통은 예전의 그가 아니다. 한 단 한 단이 어떤 공격에도 견뎌낼 수 있도록 훈련이 되어 있지.
뭐야?
공격, 방어 모두 완벽한 크레통. 어때? 계속할 텐가?
북하룡이 많이 지쳤어. 신선한 야채로 힘을 보충해줘야 돼.
누구 맘대로!
으아!
오호.
이제 아무도 날 막지 못해. 빛나라 냠냠파워! 북하룡 받아!
장난하자는 거야?
하늘 높이 던지면 무슨 수로 훼방을 올까 몰라.
안 돼! 너무 늦었어!
지금이다, 북하룡! 됐어!
자, 마셔라. 신선한 야자 주스다. 보기 드문 멋진 결투였어. 하지만
어, 말해봐. 비겁한 짓만 골라서 하고 그러고도 너 빛의 요리사냐? 어?
저리 비켜!
결투는 이기려고 하는 거다. 이기려면 상대가 예측 못하는 기술을 쓰는 게 유리해. 힘센 쪽이 늘 이기는 건 아니란 얘기지.
<clears throat> 그럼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말고 무조건 이기란 말씀이세요? 그런 결투라면 전 사양하겠어요.
상대가 어떤 기술을 쓸까? 요리몬의 힘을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을까? 그걸 알아내는 건 주인의 몫이다. 상대방 공격을 정확히 읽어내고 그걸 피할 방법을 제때 내놓지 못하면 네 요리몬은 상처투성이가 될 뿐이야. 순진하기 짝이 없는 지금의 네가 어둠의 요리사, 아니 사천왕을 상대로 이기겠다고? <laughs> 딱하구나. 잘 들어. 이제부터 이 섬까지 떠밀려온 걸 네 운명으로 받아들여라. 이곳 튼튼 브라보 섬은 아주 오래전 빛의 요리사들이 훈련을 위해서 만든 섬이다. 거대한 적을 물리치기 위해서 지금 이 순간부터 차리 너는 훈련을 시작해야 한다.
훈련?
맛있는 것을 먹고 싶어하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망을 이용해서 달콤하고 기름진 음식을 미끼로 세상을 마음대로 움직이려는 것. 그게 바로 저들이 꾸미는 세계 정복 계획, 이름하여 요리조리 프로젝트 원이다. 지금까지 난 그 음모를 막기 위해서 빛의 요리사들을 키워왔다. 이제부터 너희들한테 숙제를 내주겠다. 어둠의 요리사를 꺾기 위한 첫 번째 훈련이다.
배고프지? 점심 메뉴 볶음밥이에요. 드세요. 자,
먹어.
꼬블레옹 도사님, 형아는 지금 어디서 뭐하고 있을까요? 제발 살아있기만 했으면. 찬이 오빠도 아빠도. 형아!
걱정 붙들어 매렴. 찬이도 아빠한테도 틀림없이 씩씩하게 잘 있을 겐다. 자, 어서 숟갈을 들어. 루키가 정성껏 만들었으니 먹고 기운 내자꾸나. 옴냠냠.
찬아, 무사한 거지? 난 우리가 다시 만날 거라고 믿어. 반드시.
오늘 숙제는 카레라이스다. 내 입에서 맛있다는 소리가 저절로 나오도록 만들어라. 재료는 오직 튼튼 브라보 섬에서 구할 수 있는 걸로 제한한다. 이건 생존 게임과 마찬가지다. 우선 너희들 재주껏 재료를 구해서 이 자리로 돌아오너라. 자, 가거라!
으아! 바빠, 바빠! 이쪽 대체 어디서부터 뒤지지? 으아! 아유, 왜 이딴 게 떨어져 있냐고요!
열대 섬이니까.
아, 참 그렇지? 라고 끄떡끄떡 거릴 때가 아니야. 메이한테 지는 건 절대 못 참아. 간다!
<laughs> 찬이와 메이, 과연 승자는 누구인가? 우와!
난 있지? 해산물 카레로 결정봤어.
좋아, 친구. 부카.
헤즈! 어? 왔다! 으아, 차차! 와, 꽤 큰 놈인데!
그럼 그래?
와, 도둑이야! 남의 걸 훌쩍하는 건 범죄야, 범죄!
그럼 신고하셔.
슬슬 끼어들어 볼까? 가거라, 샤카칸!
이, 잡고 말 거야! 으아! 아,
메롱.
아,
어? 누구처럼 뺏길 줄 알고?
이게 모두 메이 너 때문이야! 응? 응?
에? 예, 덤벼! <laughs> 걱정했잖아, 친구.
짜잔! 바닷속에서 보물을 건져왔지롱!
와, 우리 친구가 최고야.
어? 에그퐁, 넌 미끼였냐?
와.
<laughs> 바구니에 담아. 과일은 그만 됐어. 다음은 채소. 메이, 넌 악마야!
메이와 차니는 카레 재료를 찾아서 온 섬을 헤매고 다녔다.
아,
수학은 어때?
그저 그렇지 뭐. 네가 방해만 안 했으면.
그래?
저기 있잖아, 카레가루. 어디 가야 잘 얻었다고 소문이 날까?
어, 어, 어.
에? 메이 너도 깜깜이냐?
바로 코앞에 있잖아.
으아! 아, 응? 누구지?
이름은 치키동키. 치킨 카레에서 태어난 요리몬이다. 저 녀석한테 이기면 원하는 만큼 카레 가루를 내줄 거야.
나 먼저!
메이!
조심해라. 치키동키가 뿜어내는 카레풀 때문에 접근하는 게 쉽지 않을 거다.
아, 위험해! 얼른 도망쳐! 으아, 으아, 으아.
소용없어. 한 번 빠지면 옴짝달짝 못하지.
잘난 척은 나중에 하시고요. 얼른 가서 메이부터 구해주세요.
어떻게든 자기 힘으로 살아남는 생존 게임이다. 내버려둬.
전 그렇게 못해요. 다들 움직여! 메이!
왜, 왜 날 구해준 거지? 난 심술만 부렸는데 어째서?
메이, 메이.
어, 어.
어때? 정신 좀 드니?
사나.
썬더맨하고 약속한 시간 다 됐어. 봐, 해도 뚝 떨어졌잖아.
어, 하지만 난 카레도 못 구했는걸.
짜잔!
어?
그럴 줄 알고 메이 니모까지 잔뜩 얻어왔으니까 걱정하지 마.
드릴게요, 드릴게요. 카레가루 원하시는 만큼 몽땅 퍼가세요.
정정당당한 요리 대결 약속할 수 있어?
응.
야호! 난 역시 천재야!
<laughs> 넌 참 좋은 친구야.
어?
어, 아, 아니.
지금 뭐라고 했냐?
자, 마지막 결투 장소는 마그마 원형 무대다. 발밑이 불안한 원형 무대 위에서 카레를 만들어라. 어물어물 하다가는 마그마 열에 녹아서 무너질지도 모르는 곳이다. 게다가 위에서는 쉴 새 없이 돌이 떨어지지.
자!
그럼 시작하도록!
가령! 네가 날 도와줘!
아!
이길 거야.
응? 뜨거운 마그마 열을 이용해서 뭔가를 굽고 있는 모양이로군. 뭘 굽고 있는 걸까? 응? 어허, 주인을 보호하려고 날아오른 줄 알았더니만 뭔가 다른 뜻이 있었나 보군.
으아! 아!
음, 하나같이 맛이 서로 완벽하게 어울리는 재료들이야. 메이가 어떤 카레를 선보일지 몹시 기대되는걸. 그만! 마침내 판정이 가려지는 순간. 음, 눈으로만 봐도 무척 화려한 카레로 그에 비해 이건 소박함이 지나칠 정도. 자, 맛은 어떨까? 음, 과연 다음은 왜 이럴 수가? 판정을 내리겠다. 패자는 메이!
어, 어째서?
네가 직접 먹어보면 알게 될 거다. 아까 찬이가 구운 건 생선살이다. 단맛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 겉만 살짝 익혔더군. 생선의 단맛과 카레가 지닌 독특한 향이 어우러져서 누구도 흉내내지 못할 맛을 낸 거지.
헤헤, 그것뿐만이 아니죠.
다른 비법이라도? 어, 이건 바나나 과자야. 바싹 말려서 튀긴 바나나의 단맛 덕분에 카레 맛이 더 부드러워진 거구나.
딩동댕! 바나나 껍질 때문에 미끄러지는 순간 짠! 떠올랐지?
매운맛 속에 감춰진 절묘한 단맛의 조화. 그러고 보니까 이 카레는 따뜻한 마음을 지닌 너 같아. 그에 비하면 내가 만든 거?
코코넛 열매와 벌꿀 그리고 레몬을 넣어서 매운맛과 단맛을 어우러지게 한 것은 대단히 성공적이었다. 하지만
하지만
겉보기에 아름답고 화려한 재료가 갖는 약점이 뭔 줄 아나? 그건 싱싱함이다. 온도가 높은 곳에서는 아무리 싱싱해도 오래 못 가지. 메이, 넌 바로 그 점을 계산에 넣지 못했어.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네가 꼭 알아둬야 할 사실이 있다. 이 그릇을 핥아보겠니?
그릇을요? 짜요.
그래, 소금이다. 이 그릇은 떨어지는 돌을 깎아서 만들었지. 저 돌들은 수천 년 동안 쌓이고 쌓인 미네랄과 염분을 포함하고 있다. 찬이는 그릇에서 우러나는 염분으로 카레의 간을 맞춤으로써 최고의 맛을 이끌어낸 거다. 메이, 너는 빛의 요리사로서 재료의 특징을 꿰뚫어보는 눈이 부족했어. 너는 자연의 힘을 무시한 거다.
제가 졌어요.
나는 야달라 유쾌한 멕시코시 당신과 함께면 언제나 라라.
메이, 이 다음에 다시 한번 겨뤄보자.
응. 그땐 각오하는 게 좋을걸?
잘했다, 찬아. 그동안 많이 자랐구나.
애기, 애기.
반디야! 반디야 어딨지?
아이고, 시끄러워. 기타가 못 살겠네.
제 동생 반디 혹시 못 보셨나요?
반지? 네 동생 반지를 왜 여기서 찾는겨?
요리킹 조리킹 다음 이 시간 반디 찾아 오말기.
근데 그 반지 다이아몬드인감?